원, 원료들이 많긴 합니다.
그 공장 주변에 아까 드럼이 터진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드럼에는 뭐가 담겨 있습니까, 보통? 네? 모르신다고요?
그 아까 질, 이제 기자님 질문하셨던 그 내부에서 폭발음이 들렸다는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 직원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그 내부 사, 사실 조사를 좀 더 해봐야 됩니다. 원인이나 이런 부분들은 지금 자체적으로 지금 또 화재가 진화, 지금 진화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화가 되고 나면 그 원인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가적으로 파악을 해서 정식적으로 브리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드럼 자체가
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부터 저 지금 바쁘고 현장 활동도 지휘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질문만 받고 소장님 벌써 지휘를 해야 되니까 또 질문 바로 하실 겁니까?
여기 추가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드럼통 자체가 비어있던 건 아니죠? 그러니까 뭔가 차 있던 드럼통이 터진 거죠?
그것도 지금 한번 내용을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거기 보관하는 드럼통은 이렇게 빈 드럼통을 보관하는 장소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 네?
보관하는 드럼통을 보관하는 장소가 빈 드럼통을 놓는 곳이 아닌 거죠?
예, 그건 아닙니다. 예, 예, 예.
공장 안에 그 진화 설비도 있습니까? 감지 설비 말고 진화 설비도 다 돼 있나요?
자체적으로 소방 설비, 어, 소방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동한 것까지 확인이 된 건가요, 혹시?
예, 예, 예.
스프링클러가 이게 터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진화 장비가, 진화 장비까지 작동이 됐다. 화재 당시에.
아직 지금 저희가 이제 화재 진압에 지금 몰두하고 있어가지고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작동했는지는 저희가 한번 파악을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기 질문하셨던 기자님들 제외하고 두 분만 받고 그 이 차 브리핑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두 분 질문 있으면 저 말씀해 주십시오. 없습니까?
아, 제가 그냥 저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에, 제가 여기 현장에 에, 바로 도착했을 때는 야, 이거 공장 전체가 불바다가 되겠다. 위험물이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화세도 셌는데 천만다행으로 어, 그 중앙 또 인근 그 서울, 인천, 뭐 국방 이렇게 인근 소방서 다 이렇게 연합작전으로 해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그 위험물 탱크 시설들을 다 완전하게 커버해가지고서는 연소 확대되는 거를 막았다. 어, 성공적이다. 저는 이렇게 에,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상황이, 상황이 지켜보고 삼 차 브리핑이 가능할지 안 할지는 상황을 보고 말씀을 다시 제가 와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